퍼스트 블러드.
맞지? 내가 얘기했지? 심심해서 하는 챔피언 맞다고. 일단 신발하고 청갑옷 하나 사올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top 가길 잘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롱 소드 하나 사올게요. 아, 이거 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렐리아 못해서? 근데 녹턴이 좀 top 물몸 챔피언들한테 초반에 세. 녹턴도 Q buff 돼가지고 맞딜이 엄청 세거든. 근접 챔프 상대로 일단은 평타 기반 챔프들끼리 싸울 때 평타 씹는 거 그런 게 없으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턴이 이겨. 야, 전판 어, 이렐리아 어디서 본 느낌인데 죽는 게 뭔가 좀 많이 본 장면인데 이거 이렐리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패턴으로 전판에 누가 좀 많이 죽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같은 장면 보는 것 같다 지금. 이렐리아도 녹턴 처음 상대해봤겠지만은 나도 저거 처음 상대해보고 쟤는 아예 처음 해볼 거야, 저 챔피언을. 많이 본 느낌이다 지금. 어, 이제 플래시 썼네? 일단 티아멧 하나 사올게요. 근데 녹턴으로 top 가도 top 진짜 하드한 거 아니면 다 할만은 해요. 왜냐면 내가 텔 찍었을 때 top 녹턴하고 미드 녹턴 두 개로 했거든. 정글을 아예 안 하고. 그땐 그랬어. top이 오히려 이제 로밍, 로밍도 좋고 의외로 상대 못하는 애들이 많더라고. 현석이 어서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톱날 하나 핑와 하나 사오면 되겠다. 톱날 하나 핑와 하나 사올게요. 톱날 핑와 사고. 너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게 전판 녹턴 느낌 나서 좀 그렇다 지금 이렐리아한테. <laughs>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영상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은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태틱은 어... 상황에 맞춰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질 좀 많이 아픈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 블루. 아, 얘 집 안 가야 되는데. 집 가면 개손해인데 이거. 어, 집 안 간다. 다행이다. 이건 이득이에요. 손해가 아니라. 집을 안 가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히 이 챔프 성장할수록 이제 그 상성 차이가 난다. 녹턴이 top 탱커 애들한테 약한 거. 진짜 아예 물몸 기준인 상태. 그런 애들 상대로는 그래도 계속 세거든, 꾸준히. 아, 근데 딜 좀 세다? 이렐리아.
학살 중입니다.
광휘의 검 가면 내가 질 것 같은데, 싸우면은.
스태틱은 상대 탱커 많으면 가. 상대 탱 많으면 가고 노탱이면 안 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렐리아는 솔직히 리메이크되고 더 구려진 것 같다. 아닌가? 아, 근데 맨 처음에 스웨인도 그러긴 했다, 생각해보니까. 스웨인도 처음에 리메이크되고 안 쓰다가 리메이크 사람들 쓰니까 그때 막 쓰기 시작했거든. 비슷한 느낌인 것 같기도 하다. 어쨌든 이 판을 이겼어요. 이긴 게 중요해. 궁텔? 딱히 쓸 곳도 없다, 이거. 쟤네 다 못 커서. 쓸 상황이 와야 쓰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드락사르면 지금 따는 건데. 아, 이럴 때 드락사르 아닌 게 좀 아쉽다. top 나와서 텔 든 거야, 나. top 안 나왔으면 안 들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살포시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행히 뭔가 편하다. 그래도 좀 오래 걸리는 판이 아니라 스겜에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판 진짜 좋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mid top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미드 정글 말고. Top에서 힘든 챔피언이 뭐 있지?
포탑을 파괴.
다 힘들긴 한데 힘들면서도 다 할만할 것 같은데 이거. 수고하셨습니다.